안녕하십니까. 하남사랑 네트워크의 중심 하미남 뉴스 운영자 하미남 심윤석입니다. 그 하미남의 돌직구 한마디 진행하도록 하겠고요. 오늘은 그 첫 시간으로 한마디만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유월 삼일이면 그 우리가, 우리가 살고 있는 이 하남시에 새로운 하남시장, 경기도의원, 하남시의원들이 선출되게 됩니다. 그 전국 지방선거가 있는 날이고 그날 밤이면 결정이 되는 날입니다. 얼마나 중요한 날입니까? 하남의 미래를 좌우할 수 있는 분들이 선출이 되는데 그분들 검증 잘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믿고 맡길 수 있는 분인지 아닌지, 제대로 된 분이라면 홍보하고 안 된 분이라면 찍어내고 잘못한 부분이 있으면 사과하고 올바른 정책인지 검증하는 시간이 꼭 필요하지 않겠습니까? 물론 다른 분들도 하겠지만 하미남 뉴스의 하미남 심윤석도 나름 예리한 눈으로 검증을 하고 그런 내용들을 구독자분들에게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내일부터 주제를 잡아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대해 주십시오. 하미남 뉴스 돌직구 한마디, 앞으로 열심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